하지만 그건 기존의 학교 운영 방향과 다르지 않나요, 교장 선생님?
재단에서 내려온 방침이니 그대로 따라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들이라면 학생들에게 잘 전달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찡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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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긋.
자, 조용. 여름방학 가정통신문이에요. 아마 여러분 모두 방학 때문에 기대로 들떠있겠지만 이번 여름방학은 취소되었습니다. 학교 재단의 방침이에요. 그동안 여러분의 자율주도 학습으로 학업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지원했지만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좋은 성과를 내지 못해 내린 결정입니다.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여러분의 학업 성취도가 얼마나 좋아지는가에 따라 말미에 여름방학을 줄 수도 있다고 하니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 교무회의가 있어서 가볼 테니 청소당번만 남아서 청소하고 다들 기숙사로 돌아가도록 해요.
오늘 청소당번 아직 안 정했어요.
그럼 출석부를 6번, 19번, 23번.
네. 네.
네.
오늘 청소당번입니다. 여기까지.
선생님, 저도 청소 도울게요.
원하는 대로 하세요.
짜증나! 이렇게 공주 같은 예쁜 내가 청소라니.
에휴, 저것도 시작이네.
뭐? 저거?
동서가 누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런 빌어먹을 놈.
뭐야? 자, 우리랑 말도 안 할 건가 봐. 잘생겨서 챙겨주려고 했는데 맨날 대답도 안 하네.
전학 온 지 얼마 안 됐잖아. 낯설어서 그럴 거야. 너무 뭐라 하지는 말자.
야! 야, 조연빈, 좋은 말로 할 때 내놔라.
뭘 말이지? 내 붓이 갖고 싶은 거야?
장난해? 그리고 지난번 학교 축제 때도 네가 내 그림 부순 거 모를 줄 알아?
그림? 아하, 그 쓰레기?
고등학생인 게 부끄럽지도 않냐? 나이까 못해?
나래야, 무슨 일이야?
조연빈 저 자식이 또 귀찮게 굴어. 내 부신 거 뻔히 알면서 유치하게 왜 저러는 거야?
응? 이건 내 거라고. 떨어진 물건을 주는 사람이 임자인 거 몰라?
연빈아, 그건 나래 거야. 돌려줘.
그래! 이 정도 했으면 그만해!
그렇다면 이제 돌려줘야겠네. 날 잡을 수 있다면 말이야.
페이크다 이 병들아! 야, 조연빈!
하여간 코나래 가져가지 않네.
저 싸가지 없는 녀석, 애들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나래야, 괜찮아.
준호야, 우리가 나래부 찾아주자. 아직 멀리 가진 못했을 거야.
그러지 뭐.
얘들아, 나래랑 조금만 기다려줘. 우리가 금방 부 찾아올게.
조연빈!
이 자식 어디로 간 거야? 저기 본관 앞에 있다.
건물 정전 출입 금지?
뭐야, 정전이야?
응. 게다가 출입 금지라는데?
일단 들어가 보자. 금방 찾겠지 뭐. 에휴, 정말 쥐새끼 한 마리 없네.
에휴, 불도 안 켜지는데 그냥 돌아갈래?
나래보 찾아줘야지. 조금만 더 찾아보자.
귀찮은 조연빈 녀석. 잡히면 가만 안 둬 진짜. 야, 조연빈!
저 사람들은 대체 뭐지?
학교에 저런 사람들도 있었나? 가서 살짝 엿볼까? 오, 빵!
너희도 그만 돌아가는 게 좋을 거야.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런 빌어먹을 놈. 이런 빌어먹을 놈.
부친 찾았으니까 일단 돌아갈까?
응.